골프는 이지하고 편하다, 김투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버를 3개 갖고 나왔습니다. 이런 궁금증을 가질 수가 있죠. 스크린 골프 연습장에 비치되어 있는 드라이버는 과연 성능이 현저하게 떨어질까? 왜 스크린 골프장에 있는 드라이버를 치면 오비가 잘 나지? 왜 슬라이스 나는 거야? 자, 그런 현상을 누구나 경험해 봤을 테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 지인의 협찬으로 커스텀으로 제작된 두 자루의 드라이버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5번씩 시타를 해보고 그 결과에 대해서 어떤 차이를 보이는지 궁금증을 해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로 시타할 채는 Titleist TS2 모델입니다. 가장 최근에 나온 모델이죠. 그리고 샤프트는 커스텀으로 맞춘 채고요. 이 샤프트만 대략 금액이 한 150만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 채가 어떠한 결과를 나오는지 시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셋업을 이제 시작할 건데요. 일단 치기 전에 제가 치는 채하고 달리 좀 무게감이 달라가지고 먼저 손끝에서 헤드 무게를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제가 치는 채에 비해서 좀 가볍다 보니까 좀 당겨지는 현상이 나올 수도 있는데 최대한 <clears throat> 당겨지는 현상 없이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약간 좀 페이스가 열려 맞았습니다.
Ready.
약간 의도치 않게 페이드 구질을 보이고 있는데요. 좀 더 집중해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Ready. Ready.
그 5번의 시타를 했고요.
Ready.
볼 스피드가 최대로 나올 때는 71이 넘었고요. 또 잘 안 맞았을 때는 또 좌측이나 우측으로 좀 fade 구질을 보였는데, 그 채가 <clears throat> 300g 정도 되다 보니까 제가 치는 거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무게가 좀 달라서 좀 적응하는 데 시간이 좀 필요하긴 하지만, 잘 맞았을 때의 데이터 값을 보고 또 다른 채와 비교를 해서 그 차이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Titleist TS2 모델로 5번의 시타를 했고요. 그에 대한 데이터 값을 보고 있습니다. 그 잘못 맞은 두 번의 걸 빼고 정타가 난 3개의 볼을 비교해 봤을 때 볼 스피드가 71.1, 71.0, 71.7, 그에 따른 비거리는 257.8m, 그리고 251.2m, 그래서 250m가 넘는 아주 훌륭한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다른 채도 시타를 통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두 번째 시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채는 Taylomade M4 모델이고요. 샤프트는 2AD MT6S입니다. 약간 샤프트만 한 60g대가 넘는 제 채고요. 같이 Titleist TS2 모델하고 전체적인 질량감은 비슷합니다. 자, 한번 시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Ready.
자, 거리가 잘 나오고 있는데요. 한번 260을 넘겨보도록 시도해 보겠습니다. 아, 역시 사심이 들어가다 보니 좀 정타가 나지 않았습니다.
Ready.
그리고 계속 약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휘는 fade 구질을 좀 보이고 있고요.
Ready.
260m를 넘겼습니다.
다섯 번의 시타를 했고요. Titleist TS2보다 제가 체감적으로 거리는 한 5m에서 한 10m가 더 많이 나오는 결과를 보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데이터 값을 보면서 그 차이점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그 Taylomade M4 드라이버 5번 시타에 대한 데이터 값을 보고 있고요. 볼 스피드가 평균적으로 71.3, 많이 나왔을 때가 73까지 나왔고요. 자, 비거리는 260, 257, 258. 무엇보다도 이 채는 좀 신뢰감이 가는 채인 것 같습니다. 이유는 그 방향성을 봤을 때 좀 일괄된 방향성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물론 스윙을 하는 사람마다의 개인 편차는 있겠지만 그래도 이제 이러한 결과값을 보였다는 것은 상당히 신뢰가 가는 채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그 마지막으로 시타할 채는 Taylomade 11 채입니다. 스크린 골프 연습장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채죠. 앞서 두 번의 시타채와 달리 무게가 대략 318g, 그러니까 약 한 18g에서 한 17g 정도 더 무게가 나갑니다. 자, 과연 이 채는 어떤 결과를 가질지 한번 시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약간 페이드성으로 가운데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헤드에서 약간 좀 둔탁한 또는 묵직한 이런 느낌이 있고요. 헤드 모양이 앞서 친 두 드라이버와 달리 다른 모양의 헤드를 갖고 있어 약간 적응하는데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좀 채를 늦게 끌고 내려와 가지고 좀 슬라이스가 났습니다. 자, 세 번째 만에 정타 났습니다. 와우! 캐리 250, 262, 볼 스피드 72.
Ready.
Ready.
네, 일부 정타가 안 나서 슬라이스 구질을 보이긴 했는데 아쉽지만 시타는 여기까지 하고 데이터 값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네, 지금 보고 계신 데이터 값은 마지막으로 시타한 스크린 연습장에 비치되어 있는 테일러메이드 R11 모델에 대한 데이터입니다. 5번의 시타 중에 모두 정타가 나진 않았는데요. 그 중에 정타가 난 세 가지 데이터 값을 봤을 때 볼 스피드가 72.5까지 나왔습니다. 그에 따른 비거리는 262m까지 나왔고요. 또 약간 빗맞긴 했지만은 적게 나간 게 246m, 248m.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안되는 하우스채지만 좋은 데이터 값을 보였습니다. 다만 아쉬운 것은 정타 났을 때하고 안 났을 때 어떤 타구 방향에 대한 좀 편차가 보였는데요. 이 부분은 제가 좀 더 연습을 함으로써 일괄된 타구 방향을 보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세 종류의 드라이브를 시타를 했고요. 그에 대한 결과값을 봤습니다. 제 지인이 협찬한 커스터머로 피팅된 이 두 개의 드라이버는 약간의 좀 특징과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TS2는 샤프트가 가볍지만 킥에 좋은 탄성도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벼운 채지만 거의 250m에 가까운 거리를 보였고요. 두 번째로 시타한 Taylomade M4 모델은 샤프트의 명성에 맞게끔 어떤 방향성, 타구감, 그래서 좀 신뢰를 주는데 아주 탁월했습니다. 그리고 최고 거리는 260m 역시 넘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크린 연습장에 비치되어 있는 테일러메이드 11R, R11 이렇게 또 부르나요? 네. 지금 보면은 약간 좀 찌그러져 있는 모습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여러 사람들이 사용해서 그런지 좀 상처가 많습니다.
아무래도 개인채들은 옥이야 금이야 닦고 또 기스날까봐 항상 커버를 씌우고 이렇게 좀 좋은 컨디션에서 관리가 되는 거에 비해 그래도 비치된 채는 이제 그러지 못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5번의 시타 중에 한 3번의 정타가 났고, 정타가 났을 때의 비거리와 볼 스피드는 어떤 그 개인채 못지않는 좋은 결과값을 보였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결과를 도출해낼 수가 있는데요. 자, 스크린 연습장에 비치된 드라이버라고 다 후진 건 아니다. 자, 그런 결과를 얻게 됐습니다. 여러분, 또 다른 궁금증이 있으면 게시판을 통해서 궁금증을 문의해 주시고요. 그리고 아이템으로 채택된 분에게는 소정의 사은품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추운 날 건강하시고요. 골프는 언제나 이지하고 펀합니다. 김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